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금 25년 11월 15일이고요. 네, 우리 원익홀딩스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우리 원익홀딩스가 이제 위험 종목이 해제가 됐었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제 경고 종목으로 바뀌었는데, 일단은 금요일날에 다시 한번 더 급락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6.7%가량의 급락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현재 주가는 현재 21선 라인까지 밀리는 모습이 나와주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약간 두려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태까지 이렇게 5일선, 3일선, 11선만 타고 가던 종목이 갑자기 21선까지 눌리니까 현재 위치가 완벽하게 이제 시세 조정이 끝나면서 조정받는 위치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드는데요. 일단은 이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원익홀딩스가 끝나지 않았다는 걸 여러분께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이번 영상 통해서 한 번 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내용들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지금 현재 위치는 원익홀딩스 다시 한 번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온 만큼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다 같이 우리 원익홀딩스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왔다라고 설명드리면서 댓글에다가 기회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와 댓글은 한 번씩은 꼭 좀 적어주시면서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원익홀딩스가 지금 당장에 눌림이 좀 강력하게 나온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앞전에서도 한번 나왔었던 그림이었죠. 자, 이 원익홀딩스가 눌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딱히 뭐 개인적인 악재가 나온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원래는 자, 현재 지수 자체가 눌리면서 내려간 거란 말이에요. 즉 우리 코스피, 그 다음에 코스닥이 전체적으로 가라앉으면서 원익홀딩스만 가라앉은 게 아니라 뭐 삼성전자니 SK하이닉스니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 업종 종목들 있죠, 여러분들. 모든 종목들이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원익홀딩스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알다시피 로봇주 중에서는 대장주인 거를 다들 아실 거란 말이에요. 자, 대장주인 거 알고 있고 현재 위험 종목에서 경고 종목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주가가 못 올라간다? 이거는 제가 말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한 번 더 주가 눌림이 나올 때 우리가 한 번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거라는 말씀까지 드렸는데, 현재 보시면은 사실상 21선 근처에 한 번 더 저는 기회를 줬다고 여러분께 어제 라이브 때도 한번 설명드렸죠. 그 이유가 뭐였어요? 어쨌든 간에 원익홀딩스가 올라가는 파동을 보시면 여러분들 엘리엇 파동으로 올라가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께 이 엘리엇 파동에 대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1, 2, 3, 4, 5.
그 다음에 A, B, C로 올라가는 파동이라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4파동까지는 진행이 완료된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다? 마지막 상승의 5파동이 이제 남아있는 구간으로 우리가 쳐다봐야 된단 말이에요. 마지막 상승의 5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이런 눌림 위치에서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야지만은 마지막 상승 파동을 먹을 수 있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이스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여기서 우리가 나오는 시나리오가 두 가지가 있을 거다. 자, 라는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가 어떤 거겠습니까, 여러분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3파동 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못하신 분들이 현재 대부분이기 때문에 4파동 조정이 끝난 만큼 현 위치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나서 마지막 상승 5파동 자리에서 전량 매도하는, 자, 이 방식을 우리가 첫 번째로 가져갈 수가 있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상승 5파동 자리 있죠, 여러분들. 자, 원래는 제가 이거는 웬만하면 추천 안 드리는데, 원래는 우리가 웬만하면은 상승 5파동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짓는 게 원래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나는 이 원익홀딩스를 끝까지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이 상승의 5파동까지 먹고 나서 마지막 A, B, C가 나오는 과정 속에서 A 눌림, B 상승, C 하락이 나오죠, 여러분들. 마지막 B 파동까지 먹는 이 방식까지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자, 이 두 가지 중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사실상 어쨌든 간에 사람마다 이 투자 성향이 다르겠죠, 여러분들. 나는 안전한 걸 원한다 하면은 그 마지막으로 상승 5파동만 먹고 빠져나가면 되는 거고, 아니다, 나는 추가적으로 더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A, B, C에서 이 B 파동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추가적으로 나오는 모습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번 상승 마지막 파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파동 자리에서 반드시 전량 매도하는 그런 방식을 가져갈 거고, 현재 이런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여러분께 어제 보내드렸던 보고서 14페이지에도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 이 보고서 안 펴보신 분들은요, 이 보고서 14페이지 반드시 한 번씩은 펴보시는 거를 제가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엘리엇 파동의 5파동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러면은 이 마지막 상승의 5파동이 몇 퍼센트가량의 상승폭이 나올 것인가. 자, 우리는 이것도 추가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현재 보면은 1파동 자리에서 131.9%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주가 눌림 이후에 3파동이 이어지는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243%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마지막 상승의 5파동 자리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인데, 자, 대략적으로 이제 5파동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퍼센테이지를 구할 수 있는 게 131.9%에서 이런 5파동 파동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243%, 자, 이 사이 값이라고 우리가 한 번 더 여겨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 값이 몇 퍼센트가 올라갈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한 번 더 보고 와야겠죠, 여러분들. 이거를 우리가 한 번 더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상승값에 대한 부분을 대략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최소 100% 이상 값이 나오겠구나. 자, 그러면 여기서 왜 최소 100% 이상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100% 올라가면 사실상 바닥 대비해가지고 거의 뭐 텐버거나 마찬가지인 상태인데, 이 종목이 왜 텐배거가 갈 수 있는지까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종목은 제이스가 말씀드렸듯 뭐예요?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섹터가 이제 이 종목에 달라붙었다고 설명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로봇, 사실상 우리가 모를 수가 없죠, 그런데 로봇, 그 다음에 반도체까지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추가적으로 뭐가 붙어있다? 추가적으로 ESS까지 붙어있는 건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ESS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종목이 섹터로 왜 붙어있냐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종목 중에서 원익 그룹주 중에서 원익 PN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원익 PN이. 자, 이 원익 PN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면은, 이 종목이 ESS 관련주인데, 이 종목의 최대 주주가 누구나? 원익 홀딩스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당연히 현재 이 세 가지 섹터를 안고 올라가는 과정인데, 사실상 이 세 가지 섹터가 어때요, 여러분들? 코스닥이나 코스피에서나 굉장히 강력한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붙어있는 종목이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주가는 한 번 더 올라가는 과정 속인 거고, 현재 눌림은 제이스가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 한 번 더 기회가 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들이 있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원익홀딩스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라인을 확실하게 받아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시는 개인 번호 있죠? 네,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다 전송을 해드릴 거고요. 현재 이런 내용들을 어디서 추가적으로 소통방 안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방 안에서는요, 제이스가 여러분께 원익홀딩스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제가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무료로 나가고 있다고 제이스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쨌든 간에 100% 무료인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내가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제이스가 아까 말씀드렸던 엘리엇 파동의 시나리오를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보고서 14페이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같은 주말날에 한 번씩 받아와서 읽어보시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번호가 좀 외우기 힘들다거나 외우기 귀찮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도 있겠죠. 현재 그분들 위해서 뭘 준비했다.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를 제가 유튜브 설명란 안에 하나 더 준비를 해봤는데, 이거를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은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이사 유튜브 설명란 안에 실제로 신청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제 개인 번호가 실제로 뒷부분에 나와 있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모바일, 즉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만약 내가 번호 외우기 힘들다거나 번호 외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 설명란 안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어떻게 다 같이 우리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이스 여러분께 원익홀딩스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다 전송해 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번호가 보이지 않는다 하신 분들, 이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 번호 있죠. 5969-3753, 즉 개인 번호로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원익홀딩스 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다 같이 우리 원익홀딩스 다시 한 번 더 우리 기회가 왔다라고 설명드리면서 댓글에다가 기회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는요 몇 개 다 같이 한번 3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하고요. 댓글은 다 같이 한번 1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댓글 반드시 아직도 안 적어주셨다는 분들은 적어주시면서 계속해서 우리 원익홀딩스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우리 원익홀딩스가 자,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종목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2의 제주반도체의 느낌이 난다라는 말씀을 좀 굉장히 많이 들었죠. 그 이유가 뭐였어요? 우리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10배가 올라갔습니다. 어떤 재료로? on-device AI 플러스 반도체라는 재료를 등에 업고 나서 바닥에서 10배가 뛰어올랐던 종목들이에요. 자, 그런 흔적들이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 원익홀딩스가 못할 이유는 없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거기다가 지금 당장에 우리 로봇주들 같은 경우 여러분들 실제로 다 모든 종목들이 다 같이 우리 조정폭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네, 보시면은 실제로 다 모든 로봇주들 아시죠 여러분들? 이 종목들 다 아실 겁니다. 다 모든 종목들이 조정폭이 좀 강력하게 나오는 모습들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원익홀딩스만 조정폭이 나온 것도 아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방어가 굉장히 잘 됐다 보시면 돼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다들 뭐 21선 깨고 내려가는 종목들이 아까 보셨겠지만 굉장히 많았죠. 근데 우리 원익홀딩스가 이 자리에서 버텨주는 모습들이 나와주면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건덕지가 생기는 위치가 한 번 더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락의 4파동이 마무리되고 나서는요, 빠른 속도로 5파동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텐데, 이제는 원익홀딩스가 웬만하면은 이 경고 종목까지 풀고 가는 건 아니고, 다시는 이제 또 위험 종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이 주가에 대한 마무리, 주가에 대해서 이 롤링을 하면서 주가가 움직이는 그림이 나오겠죠. 현재도 보시면은 사실상 이거 우리가 분봉으로 쪼개보면은 박스권 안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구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말 그대로 이 박스권, 자, 여기 보시면은 29,900원에서 현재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31,800원. 자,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면서 계속해서 상단을 쳐주는 위치가 나오고, 한 번 더 지수가 눌렸기 때문에 고의적으로 눌러버리는 상황까지 나오면서 개미들 물량까지 털어먹는 구간이잖아요. 자, 보시면은 거래량도 거의 뭐 반토막에 반토막이 난 수준이기 때문에 이 개미들이 웬만하면은 달라붙지 못하는 상황이고, 세력들 역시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기 위해서는 주가를 펌핑시키면서 빠른 속도로 올리는 게 얘네들은 또 가장 유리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원익홀딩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순식간에 한 번 더 슈팅 나오면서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절대로 흔들리지 말자라고 설명드리면서 지금부터라도 원익홀딩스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자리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있죠? 네, 5969-3753 개인 번호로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보고서까지 100% 무료로 다 전송해드릴 건데요. 현재 내가 만약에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제가 하나 준비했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 종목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다 같이 우리 원익홀딩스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왔다고 설명드리면서 댓글에다가 기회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는요 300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댓글은 100개를 목표로 가면서 같이 한번 우리 좋은 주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1파동 자리에서 720%의 상승이 연출됐고요. 이번에 주가 눌리면서 현재 상승 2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상승 2파동 같은 경우에는요, 1파동보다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고 제이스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만큼 저희는 반드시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어쨌든 간에 100% 무료이기 때문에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거는 전혀 강요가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다면 어떻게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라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네, 5969-3753 제 개인번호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한번 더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제가 저점 자리에서 1000분, 2000분, 3000분께 다 추천드렸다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요, 이 주가가 한번 밑으로 쭉 빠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만큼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한 번 더 남겨드릴 테니까요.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 드릴 건데, 어쨌든 간에 나 제이스한테 원익홀딩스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을 좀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제이스한테 원익홀딩스 그리고 초대박 이 두 가지를 좀 한 번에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 번호 있죠. 네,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네, 원, 그 다음에 다같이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이따 다같이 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